반갑습니다. 오늘 우리는 교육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꿀 거대한 변화, 바로 일 대일 맞춤형 AI 튜터의 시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한 명의 교사가 수십 명의 학생을 가르치던 집단 교육의 시대에서 이제는 기술이 각 개인의 속도에 맞추는 시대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먼저 시장의 흐름을 보시죠. 인포그래픽 왼쪽 상단의 그래프가 보여주듯 글로벌 AI 튜터 시장은 이천이십사 년 십육억 달러 규모에서 이천삼십 년에는 약 칠십칠억 달러까지 연평균 삼십 퍼센트가 넘는 폭발적인 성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 숫자는 단순한 경제적 가치를 넘어 전 세계가 교육의 개별화에 얼마나 집중하고 있는지를 방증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우리 대한민국의 행보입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세계 최초로 AI 디지털 교과서를 도입합니다. 수학, 영어, 정보 교과를 시작으로 데이터 기반의 맞춤형 학습 대시보드를 공교육 현장에 적용할 예정이죠. 이는 연간 이십팔조 원에 달하는 사교육비 부담을 덜고 지역이나 계층에 상관없이 누구나 수준 높은 교육을 받을 수 있게 하려는 국가적 혁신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우리 곁에서 구동되고 있는 AI 도구들은 어떤 모습일까요? 화면 오른쪽을 보시면 대표적인 사례들이 나옵니다. 먼저 칸미고는 소크라테스식 대화법을 구사합니다. 학생이 모르는 문제를 물었을 때 정답을 바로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질문을 던져 학생 스스로 원리를 깨닫게 유도합니다. 큐챗은 대화형 학습을 통해 비판적 사고를 확장하고 개인별 퀴즈를 제공하며, 스픽은 이십사 시간 언제든 음성인식을 통해 자연스러운 회화 연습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제 에이아이는 단순한 소프트웨어가 아니라 학습자의 수준과 성향에 반응하는 똑똑한 파트너가 된 것입니다. 물론 새로운 기술의 등장이 늘 반가운 것만은 아닙니다. 화면 하단에 제시된 것처럼 몇 가지 현실적인 고민들이 존재합니다. 가장 큰 우려는 에이아이가 교사를 대체할 것인가 하는 점일 텐데요. 맥킨지의 분석에 따르면 에이아이는 교사의 행정적 업무를 자동화하여 짐을 덜어줄 뿐 인간 교사만이 가진 고유의 가치까지 넘보지는 못합니다. 또한 데이터 보안에 대한 걱정도 크지만 현재 주요 플랫폼들은 엄격한 가이드라인을 통해 학생 정보를 보호하는 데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단순한 숙제 도우미를 넘어 실시간 피드백을 통해 학습의 실효성을 높이는 강력한 보조제로서 그 역할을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은 오른쪽 하단의 SIP 모델과 환상의 팀워크에 담겨 있습니다.
미래의 교육은 자기주도적이고 상호작용하며 철저히 개인 맞춤형이어야 합니다. 여기서 에이아이는 데이터 분석과 진도 관리라는 하이테크적 지원을 담당합니다. 그리고 인간 교사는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학생의 창의성을 북돋고 정서적 교감을 나누며 인성을 함양하는 하이터치 케어에 집중하게 됩니다. 기술의 냉철함과 인간의 따뜻함이 만나는 지점, 그곳에서 비로소 모두를 위한 맞춤형 교육이라는 오랜 꿈이 실현될 것입니다. 에이아이와 함께 떠나는 이 미래 교실로의 여정에 확신을 가지고 동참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